안녕하세요. 서은입니다.
아, 이제 참 시간이 이제 또 흘러서 이제 운세를 또 이제 해주실 어떤 이 때가 온 것 같습니다.
벌써 임인년 시작하죠.
맞아요. 이 첫 번째 띠는 그럼 어떤 띠인가요?
쥐띠.
쥐띠요.
네, 쥐띠. 쥐띠들은 사실 이제 머리도 총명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영리하잖아요.
음,
눈치도 굉장히 빠르고, 그리고 또 올해가 좀 좋은 운세예요.
음, 음,
좋은 운세고, 근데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급한 성격적인 걸 가지고 있으니까는 처음은 좋은데 끝에 마무리가 조금 잘 안 될 수가 있고, 이걸로 인해서 약간 조금 내가 잡음이 조금 생길 수도 있다.
네. 아, 음,
이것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쥐띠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운때가 괜찮으신 것 같아요.
어,
27살 병자생들. 근데 이제 병자생들은 아직 이제 뭐 사회 초년생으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음,
근데 내가 이거를 할까 저거를 할까 아니면은 이제 어떤 직업적인 걸 변동을 하려고 하는 것도 굉장히 많으실 거야 아마.
음,
근데 임인년은 하나만 가지고 쭉 가야 된다.
하나만 가지고요.
이것저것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, 또 성급한 어떤 결정을 하게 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손해가 보지 않게끔 내가 한 군데 만약에 직장을 잡았다 그러면 그 직장을 쭉 가시는 게 최고로 좋겠죠.
음,
뭐 어떻게 일적인 것도 약간 금전적인 형성도 약간 이루어지고, 특히 연애에 좋은 시기죠.
연애요.
그래서 뭐 내가 애인이 없었다, 애인이 생겨서 들어올 수 있는 시기에 이제 생겼으니까는 뭐 연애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음,
또 이제 39살 갑자생들. 갑자생들 좋으세요.
음,
그러지만은 지금 하는 일에만 충실하십시오.
음,
뭐 이제 내가 조금 뭐 다른 거를 조금 해볼까 아니면은 투자를 해볼까 이렇게 이제 망설일 수도 있는데, 이런 투자나 뭔가를 한다는 거는 조금 위험성도 약간 가지고 있어요.
음,
근데 약간 갑자생들이 이제 뭐 내년에 가면 집을 빨리 사야 될 것 같아, 막 이런 급한 마음이 생기는데, 그런 이제 급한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되고, 또 주변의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걸로 이제 건강이 조금 나빠질 수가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주변에 이제 어떤 시끄러운 수가 생긴다 그러면 그냥 조용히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고, 어떤 구설에 휘둘리거나 휩쓸리지 않는 게 좋으세요.
음,
그것만 조심하면은 금전적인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형성을 해서 나갈 수 있는데, 특히 이제 급한 마음 때문에 금전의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는 급하게만 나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금전적인 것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죠. 이제 51세 임자생들. 진짜 좋아요.
어,
임자생들 너무 좋아요. 행운이 막 다가오는 시기야. 확 잡으려면 잡을 수도 있는 시기에 이제 약간 속해져 있으니까는, 근데 이제 상반기는 조금 약간 불안정한 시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상반기가 이제 내가 조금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도 막 생기고 급한 마음도 생겨. 근데 조금 내려놓고 하반기를 바라보면은 뭔가 내가 아, 조금 됐네? 성공을 했네? 이런 이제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.
음,
근데 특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건강적인 문제가 약간 생길 수 있으니까는 건강적인 것만 약간 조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63세 경자생들, 이분들도 좋으세요.
아, 진짜요?
예, 약간 이 쥐띠들이 올해는 약간 행운을 조금 잡을 수 있는 시기에 약간 속해져 있으니까는 내가 조금 노력한 만큼의 이제 결실을 이제 가지고는 그런 시기죠.
어,
근데 이제 뭐 내가 금전적인 거나 일을 갖다가 새로운 사업이나 아니면 내가 다른 거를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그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간다 그러면 금전적인 자금난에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
음,
그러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뭐 가정도 평안하고 조금 편안하게 지내갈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약간 들어오죠. 근데 75세 이제 무자생들이 조금 안 좋으세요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. 남의 일에 관여하지 마라. 그리고 내가 중간에서 어떤 껴가지고 무슨 해결점을 보려고 애쓰지 마세요. 그런 분들은 조금 잘 안 되세요. 근데 만약에 이제 뭐 예술 분야에 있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우리 같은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다.
네.
그러면은 그쪽 분야에서는 괜찮습니다.
어,
그래서 그쪽 분야로 가서 뭔가 일을 한다 그러면은 내 명성을 조금 올릴 수 있는 시기니까는 좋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너무 나이가 많으신데 뭐 이분들까지 얘기할까 그러는데 그래도 저는 조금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87세 이제 병자생들이 있어요.
음,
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가족, 건강 이런 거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이제 나이가 드시면 독단적인 게 굉장히 많이 계셔요. 그걸로 인해서 가족하고 조금 멀어질 수가 있으니까는 이 독단성만 피하시면은 임인년은 무난하게 넘어가시는 시기가 될 겁니다. 쥐띠분들 행운 빡 거머쥐고 좋은 일 많이 형성하고 급하게만 하지 않으시면은 좋습니다. 이제 쥐띠는 약간 이런 형상이 있잖아요. 밤에는 막 활동을 하고 낮에는 조금 조용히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곡식을 집어가는 아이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남의 거를 내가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시기도 되는데 이게 과하게 욕심을 내면은 안 되겠죠.
음.
자, 쥐띠분들 좋은 일 많이 형성하시고 운기 확 잡으세요. 감사합니다.